안녕하세요. 오늘 언니들슬라임에서 딱 하나 리뷰할 것은 알린죽이에요. 알린 없어서 미믹스야. 난 저리 가. 노란 연두 파란 폼 볼 이미 들어있었고요. 따로 동봉된 것에는 연두색, 보라색 sprinkle 그리고 별 토핑 있었는데 이미 다 섞여있죠. 그리고 특이한 파란 색깔 글리터들도 있어요. 근데요, 이거 용기에서 좀 잘 안 떨어지네. 쫀득 쫀득 쫀득. 이거 sprinkle 너무 커가지고 손에 거슬릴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거슬리네요. 두 개 다 섞었는데도 비주얼 솔직히 좀 귀엽죠? 뿅뿅뿅뿅. 던지면 그냥 생기고 집어도 파파팡 파파팡. 이거 아마존이랑 글로우 믹스한 거라는데 야들 찰방하고 쫀득쫀득한 것이 공중 플레이가 더 재밌어요. 바닥 플레이보다. 솔직히 제 취향은요. 이거 나름 떠리를 잘 터지고 파방 파방 파방. 뭔가 약간 재료 냄새가 나는 것 같긴 한데 아무 잘 모르겠어요. 좀 달달하기도 하고. 근데 이거 좀 책상에 붙어요. 좀 붙어요. 너무 찰방해서 야들해서 그런 듯. 바쁜 모양 좀 이상하지만 넘어가시고 쫀득 쫀득. 이거 가격이 14,000원인가 여기 슬기도 오셔가지고 선물 받아서 잘 몰라요. 손에 살짝 붙어요. 그래서 이거 영상 찍고 액티 조절 해줬습니다. 야들 찰방파에다가 비주얼까지 나 무조건 챙겨야 된다. 그러면 언슬 사세요. 그러면 이만 빠잉.